안녕하세요, 카둥TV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18년식 JA 모닝 터보입니다. 헤드라이트부터 살펴보면 LED? 요거는 또 프레스티지 라인이라서 projection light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맞아요.
Projection light가 뭐 별건 아니고 뭐 시인성이 더 좋고 뭐 좀 더 앞으로 쏜다고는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근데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주간주행등 들어가 있고요.
맞아요. 이게 유일하게 옵션이 추가해야지만 DRL이 들어가는 LED여서
맞아요. 이게 그냥 프레스티지에서 또 추가 옵션을 하는 게 있어요.
필수입니다. 없는 거랑 이거 있는 거랑 비교해서 보면은 없는 건 정말 많이 빈약해 보여요.
아, 진짜요? 라이트 또 중요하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네, 이거는 필수로 또 추가를 하는 걸로. 또 뭐 없나요?
이제 범퍼 디자인이 많이 다르죠?
아, 제가 알던 모닝이 아니더라고요.
많이 다르죠?
전 차주분이 많이 뭘 장난을 쳐놓으셨더라고요. 아니, 원래 이 모델이 그 라임색이 중간중간 많이 보이는데 이건 사실 전체가 다 화이트랑 블랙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좋아요.
마크가 다릅니다. <laughs> 근데 이것도 전차주님이 바꿔놓은 건데 쿠팡에서 5,000원에 살 수 있더라고요.
아! <laughs> 아니, 왜 굳이 이건 순정을 냅둬도 되지 않나? 제가 이제 하나씩 DIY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쵸.
지금 근데 이번에 나온 게 훨씬 더 공격적이지 않나요?
이 차는 2018년식임을 강조합니다. 중고차입니다.
근데 진짜 상태가 너무 좋아서 나는 깜짝 놀랐어. 아니, 외관에 진짜 거의 눈에 막 거슬리는 스크래치가 하나 없는 거예요.
제가 데일리 카로 하나 살라고 보러 갔다가 차 상태 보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약하고 나왔어요.
아니, 갑자기 모닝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뭐 이틀 만에 이걸 진짜 갖고 온 거야, 지금. 어이가 없어.
나는.
사실 M4 기름값이 너무 <laughs> 너무 그니까요.
일반유. 이거 일반유 넣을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그것만 해도 지금 굉장히 지금 경제적인 그 가치를 얻고 계세요.
그쵸?
확실히 터보가 왜 터보 매니아층이 있는지 알 것 같더라고.
이것은 이름만 모닝이지 모닝이 아니야.
그리고 진짜 웃긴 게 제가 맨날 M4를 타잖아요. 피디님 차 타느라고. M4를 타다가 이걸 탔는데 저는 뭐 SUV 탄 줄 <laughs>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시야가 올라갔어. 넓어지고.
탁 튀었죠?
제가 모닝을 타면서 SUV 같다고 느끼는 날이 올 줄은 진짜 <laughs> 몰랐거든요.
상상도 못했죠?
되게 새로운 경험을 이제 피디님 덕분에 제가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휠이 경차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16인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모닝 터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경차 주제에 뭐 16인치야 싶었는데 <laughs> 모든 차를 좋아해요.
아니, 경차 무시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보시면 여기가 크롬색이잖아요.
네.
여기랑 여기가.
네.
이게 뭐냐면 터보 엔진 차량을 구분하는. 아니 근데 저도 이게 뭔가 딱 눈에 띄는 거예요. 왜 다 이렇게 검었다가 얘만 이 색깔이니까 이게 뭔가 포인트가 돼서 왜 이건 이래요?
맞아, 맞아.
이러니까 이게 터보 엔진 구별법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맞습니다.
여기 손잡이 보시면 이것도 원래 이 컬러 아니거든요. 원래 이거 그냥 화이트죠, 이건. 아마도 그럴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블랙으로 덮어 놓으셨더라고요. 전 차주분이 난 너무 궁금해. 어떤 분이실까?
또 다른 거 옆면이 있는데 밑에 사이드 스커트의 까만 부분, 그것도
이거 사이드 스커트 이 부분도 원래는 그 라임 컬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를 또 검은색으로 이렇게 덮어 놓으셨더라고요. 천장을 또 요것도 덮어 놓으신 것 같고요.
까만색으로 해놨어.
저희 이번에 스티커 뽑았거든요. 완전 귀엽죠?
맞습니다. 카둥.
자, 그리고 여기 주유구에 뭘 붙여놓으셨어요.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떼고 싶네 진짜. 뭐예요 이거?
근데 그래도 나름 차를 깨끗이 관리하겠다는 의지가,
네, 그 의지는 뭐 저는 사실 이것도 막 눌렀거든요.
그거는 안에 그 의자 밑에 레버가, 이게 독일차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제가 요즘 막 비싼 차만 그렇게 리뷰하다 보니까 콧대가 높아져가지고 당연히 눌렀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독일차 아니에요. 예, 독일차 아니에요.
뭐 고장 났나 싶었지.
이거 우리 최근에 리뷰한 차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의 차예요.
<laughs> 아 근데 진짜 가끔 이런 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러다가 진짜 감사해요 진짜.
아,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갖고 왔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습니다. 이 차 이 스포일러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게.
요거?
네, 뭐 없어요.
원래 없죠?
없는데 달아놨어요. 심지어 그것도 까만색으로.
와, 이 순정과 컬러를 맞춰서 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맞춘 이거 자체가 되게 내가 봤을 때 전차주분 디자이너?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요.
뭔가 되게 세심한 직업을 가졌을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이게 또 하자야. 이게 또 하자야.
<laughs> 이거 후방 카메라죠?
학생이에요? 아니, 순정입니다.
되게 잘 보인다, 위치가. 나는 후방 카메라다, 이렇게.
아, 경차잖아.
이런 디테일은 또 없네요.
그리고 이제 이 차를 뒤에서 봤을 때 이게 보이면 무시하면 안 돼. TGDI.
TGDI. 이게 또 귀여운 여기 레고.
이게 이 차 터보임을 강조하는 레고.
아니 근데 되게 그 레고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레고.
귀여운 것 같아요. 몬스터 막 레고 그런. 그리고 여기 이제 디퓨저. 이것도 터보라서 이렇게 바로 이 듀얼 머플러.
한쪽에 듀얼 머플러가. 그쵸.
아 이거 찐이에요.
아, 찐이에요.
나 손가락에 뺏겼어. 아, 이 친구 찐이네. 진국이네.
진국이죠.
이야, 머플러도 있고 말이야. 아주 멋있어.
아니, 너무 뭔가 전에 차 리뷰보다 느낌이 살짝 이거 무시하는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무시하는 것 같아.
그렇게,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얼마나 기특한데. 지금 없어서 못 구해요. 이 18년식 이 터보 엔진. 지금 터보 다 단종됐잖아. 터보 살 거면은 캐스퍼 사야 되는데, 캐스퍼 사려고 하면 6개월 넘게 기다려야 돼요. 그럴 바에 이거 사지. 트렁크.
그 자동 아니면 <laughs> 왜 아우디 때 생각해?
잠깐만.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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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반자동이지, 이 정도면.
땡겨, 땡겨.
이게 생각보다 나는 경차치고 트렁크 공간감이 좋은 것 같아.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미니 쿠퍼랑 트렁크 사이즈 별 차이 없어.
이게 또 이렇게 들면은 여기에 캠핑 의자가 두 개가 들어가요, 큰 게.
오, 오.
완전, 그러고도 남아요.
그러고도 남는데?
널널해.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제 또 열리거든요.
대박.
요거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 네.
아, 스페어?
그거랑 이제 그런 공구들. 과연 이걸로 차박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할 수, 이게 끝이에요?
아, 왜 이렇게 꾸겨 들어가? 네.
아니야. 봐봐요.
홀딩 한번 해주세요. 어디 찾으세요? 아, 아우디 아니라니까. 이게 여기 있어요.
아, 죄송해요.
아우디 아니라니까.
아, 이거, 뭐야?
오!
잠시만, 이거는 완전 싹.
<laughs> 머리 박았어.
어때요?
안 돼, 이거 차박 안 돼.
괜찮은데? 별빛이 <laughs> 내린.
<laughs> 아니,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래, 이 스티치 색깔, 이 원래 밖에 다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아무튼 이 스티치의 라임 색깔이 들어간 부분은 다 이제 블랙으로. <laughs> 전동 사이드 미러 있고요.
있죠.
Auto window?
파워윈도우?
Power window.
Auto?
Auto window, 아니, 파워 윈도우. 운전석에만 파워 윈도우가, 네, 파워 윈도우 있어요.
맞아요. 운전석에만,
TPMS?
네, TPMS가 이제 타이어 리셋하는, 네.
그 공기압 리셋하는 그거 있고요.
그리고 ESC off 버튼도 있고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요거 그 프레스티지 플러스 추가 옵션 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사실 <laughs> 의미 없...
저 이거 말할 거 있어요.
네네.
이거 크루즈 컨트롤이 진짜 뻥 뚫린 고속도로 아니고서는 쓸 수가 없어.
이
왜냐면 앞에서 미친 듯이 끼어들고 뒤에서 미친 듯이 쪼고, 이 차를 타면 정말 좀 그게 힘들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는 그런 혁신적인 기능이 우리가 너무 젖었기 때문에 이제 앞차 간격 조절 안 해준다? 그건 쓸모없는 크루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야, 이 차에서 좀 무시 많이 당하는 것 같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좀.
<laughs> 요거.
<laughs> 그것도 아니, 더 웃긴 게 요거는 밖에 있는 건 종이 재질이면서 이건 또 종이 재질이 아니야.
진짜?
이 뭐야 이거?
근데 얘도 뭔가 짰죠?
아, 좀 뭔가 이상해.
이거 저는 되게 그립감 좋은 것 같아요.
경차치고 나쁘지 않아요.
계기판이 LCD?
슈퍼비전 어쩌고저쩌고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옵션이라고 하는데
슈퍼비전? 네, 맞아요. 근데 여기 그거잖아. 속도 안 뜨잖아.
속도가 안 떠. 왜? 왜?
<laughs> 그래서 이거 달았잖아요.
아, 저 HUD, 저거 GPS용 HUD를 달았습니다.
이거. 아니, 왜냐면 이게 속도가 약간 부정확하더라고요, 보니까.
안 맞아. 매우 안 맞아.
그래서 아무튼 요거를 달았고요. 지금 보니까 차 문 열렸는지 닫혔는지, 그리고 지금 얼마나 탔는지 주행거리 정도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의자 밑에 있는
그거를 당기면 뒤가 뻥 하고 튀어나와요.
저게 와이어로 연결이 돼 있어서
와, 진짜 되게 뭔가 아날로그 같다. 와이어로 연결돼 있는 주유구.
이거 살짝 차 무시 발언. <laughs>
아니, 신선하잖아요. 제가 경험하지 못한. 저희가 너무 편향된 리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는 현기차도 할 수 네, 부탁드립니다.
제발 협찬 좀 주세요. 그래서 잘 찍겠습니다.
저희 진짜 너무 리뷰를 하고 싶은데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 그 하이패스 룸미러,
매우 쉽지 않아요. 아, 이거는 지금 제가 밖에다 뭘 달아놓은 거고 더 잘 보이게.
하이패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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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것도 그 옵션이고요.
네, 맞아요.
그 스마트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건 카플레이도 당연히 되고요. 근데 제 거 A4도 <laughs> 유선이에요.
뭐야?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오토 에어, 네, 풀 오토이고요.
맞아요. 풀 오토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양방향 같은 곳에서 조절되고요.
그리고 여기 1열에 엉따 열선 시트 있고요.
맞습니다.
그다음에 헨따.
이게 알아보니까 이 모닝 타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튜닝인데 이게 모하비에 있는 기어봉을 갖다 꼽아 놓은 거래요.
어쩐지. 왜?
그립감이 좋다.
제가 말했죠. 기어 노브 그립감 이거 진짜 중요하다고. 아니 근데 이거 약간 A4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 이 위에 그 사각 이게.
A4 살 필요가 없네. 모닝 사면 되겠네.
어차피 못 사요. 이제 단종이거든요. 아니 그리고 이거 너무 웃겼어.
패스.
이렇게
네, 시동을 걸고 4단 미션인데 보면은 1, 2, 3 하고 뒤로 가야 4까지 들어가져요.
봐봐요. <laughs> 약간 무슨 테트리스 하는 것 같아.
무슨 <laughs> 좀 뭔가 좀, 근데 이게 너무 옛날 차 안 타본 티 내는 거 아니야? 이거 옛날 차들 다 이래요.
죄송해요. 제가 MZ에 이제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사실이 또 이 모닝 터보가 초반에 바로 가속이 안 돼. 되게 웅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경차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 출발이 2단으로 한대.
그러면은 확 되니까?
훨씬 빨리 간대요. 그리고 3단으로 올리고 뭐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이 차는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가 달려있죠.
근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제 이것도 바뀐다 하지 않았어요? 바뀌었나?
모닝 어반? 신형 이름이 어반인데 그 차에 뭐 풀옵션을 하면 오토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네 얘기가 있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반. 아, 맞아, 어반이요. 아니 솔직히 저는 사이드 브레이크는 오토가 진짜 편한 것 같기는 해요.
아, 이거 저 불만 있습니다. 이게 요즘 기아들 차들이 다 이렇게 나오긴 하거든요. 그리고 뭐 누르면 이렇게 돌아와요.
오.
근데 벤티 사이즈 커피를 여기다 하나 두잖아?
네.
그럼 여기다 또 벤티를 두잖아? 그럼 컵 홀더의 컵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꼽혀요.
대각선으로 꼽힌다고요?
이 사이가 너무 좁아가지고, 요 사이가 너무 좁아가지고 컵끼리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누워져 있어요.
아, 그럼 커피 사왔어야죠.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요 가운데 공간 왜 만든 거야?
어떤 거? 싹인데?
아니 뒤로 날아가잖아. 고정도 안 돼.
아, 뭐 이걸로 서킷 탈 거야? 뭘 날라가.
아니 뒷자리 컵홀더가 여기 있어.
잠깐, 이거는 조금.
<laughs> 그러니까 뒷자리 컵홀더 하나예요. 그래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 당연하지.
저희는 이거는 무조건 짚고 넘어가기로 했거든요.
아, 이거 무조건이지.
역시 근본입니다. 대박인 거 보여드릴까요?
뭐야?
봐봐요. 이게 여자들 진짜 중요하거든. 여자들 이렇게 하다가 이제 립스틱도 바르고 중요한 화장도 고치고 뭐 하잖아요?
네?
얼마나 이게 중요하냐면 봐봐요. 저는 이거 좀 감동받았잖아.
오.
<gasps> 이거 맞아? 그냥 그 메이크업샵 화장대 그 간접등 뷰티등이에요.
뷰리
거의 뷰티 유튜버 그냥 찍어도 돼.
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까요?
뭔데요?
조수석은요, 불빛이 없어.
<laughs> 완전 너무 좋아 이거.
<laughs> 거죠?
내 것도 이걸로 바꾸고 싶다.
자, 이제 뒷자리인데 타보세요. 괜찮아?
완전.
확실해?
봐봐요. 완전 널널하잖아.
키 몇이에요?
161이요. 이 정도면
난 못 타.
아, 타봐요. 이리 와봐요.
아니, 나 못 타.
탈게.
<laughs> 180이요?
참고로 PD님 키가
머리가 답니다.
그러네요.
아, 머리가 다. 나 앞에 탄 사람 이거 무릎으로 눌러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여기 심지어 남아.
심지어 이 시트 조정을 제가 제 키에 맞춰서 앞자리 해놓은 건데 또 이 정도야.
응. 근데도 이 정도야. 난 발도 이 정도인데?
뒷자리의 최악의 단점. 아까 얘기했다시피 컵홀더가 이거 하나다.
아니, 저는 커플도 놓다가 허리 디스크 걸릴 것 같아요.
어차피 뒤에 탈 일이 없긴 한데
디스크 있으신 분들 여기다가 놓다가 디스크 터지십니다, 진짜.
각이긴 해.
조심하세요.
각이긴 해.
진짜 안 돼요.
나 내려야 될 것 같아. 나 무릎이 아파. <laughs> 아, 나 무릎이 아파.
도가니가 나으실 것 같답니다.
일단 내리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지금까지 모닝 같이 봤는데 저는 이 차를 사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명확한 것 같아요. 우선 터보 엔진을 장착한 경차는 이 모닝이 마지막이고, 지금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건 솔직히 캐스퍼 하나?
맞아요.
선택지가 많이 없어요.
캐스퍼인데 2천만 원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누가 경차를 2천만 원 주고 사! 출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터보 엔진을 장착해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물론 당연히 이게 또 좀 인기 모델이라서 좋은 매물을 찾긴 힘든데 그래도 없지는 않거든요. 좀 발품을 팔고 하다 보면은 찾을 수가 있으니까 나는 되게 좋은 선택지인 것 같다, 경차로.
있습니다.
사실 경차 혜택 굉장하잖아요. 톨게이트도 뭐 반값에 뭐
중고로 샀을 때 경차라서 이전 비용이 안 들어요.
그거는 진짜 완전 꿀이네요.
네, 이전 비용 공짜입니다.
이전 비용이 안 들지? 너무너무 경제적이죠. 그리고 주차 전쟁 진짜 심하잖아요.
맞아요.
경차 자리는 항상 그것도 심지어 개꿀 자리, 그 엘베 바로 앞에 경차 전용 자리 있잖아요.
경차 전용.
거기다 그냥 슉 대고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아무튼 저는 일단 시티카로 그냥 타고 다니기에 너무너무 완벽한 차량인 것 같고요.
완벽합니다.
또는 뭐 PD님처럼 그냥 원래 타시던 차가 있는데 그냥 세컨 카로 좀 더 그냥 막 타고 싶다. 그냥 편안하게. 그럴 때 이제 하나 더 놓기에 부담되지 않는 가격에 또 터보 엔진, 또 완전 노잼은 아니고.
그리고 제가 하나 굳이 얘기를 하자면 non-turbo 이제 NA 엔진이 들어간 경차들 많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고르는 이유가 연비를 생각한다고 사요.
그쵸, 그쵸.
진짜 정속 주행만 했을 땐 연비가 더 높은 건 사실인데, 결국에 안 나가서 밟아 제끼고 있어. 그러면 똑같이 연비 떨어져.
맞아.
그럴 거면은 안 답답한 얘를 사는 게 무조건이다.
사실 별 차이 없어. 사실 나는 그 엔진을 연비 때문에 그걸 선택한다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긴 해요.
매우 아니에요.
아까 보니까 그냥 강남대로만 타고 다니셨는데도 아까 보니까 12.5, 13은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는 기본으로 나와요.
그 정도인데 뭐 좀 길 달린다 이러면은 뭐 17, 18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경제적인 차고 손색 없고 확실하죠.
확실하죠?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둥TV였습니다. 안녕!
안녕.